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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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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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가지가 섞이긴 섞였는데.
어떤 거요? 그래도 사투리를 내가 잘하나 보네. 예, 고객님, 저 여기 연하다 맞는데요. 혹시 일 층 주차장에 계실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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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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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고객님. 그럼 데시앙 아파트로 가면 될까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담배 좀 피우겠습니다.
편하게 태우시오. 예.
여기 충청, 아까 전화 통화하던 충청도 고향이 충청이세요?
아, 야, 예. 충청도신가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니세요? 말투가 좀 웃긴가요?
아, 웃긴 게 아니라 그, 그 말투에서 그 약간 그 지방색이 좀 드러나는 거죠.
아, 그러면은, 야.
저도 전국 지방을 이제 뭐 출장을 많이 다니는 사람이어가지고
아, 그러셔요.
대충 이제 짐작을 하죠.
야, 아하. 지가 좀 시, 심하긴 해요. 예.
근데 조금 두 가지가 섞이긴 섞였는데 충청도하고 약간 경부 쪽에도 약간 섞이긴 섞였는데.
어떤 거요? 아, 그런가요? 제가 조금 좀 말투가 웃기다는 얘기가 조금 있어요. 예, 있기는. 오, 그렇게 아, 나이가 그렇게 돼 보이지 않으시는데요?
아, 오늘 염색을 했어요. <laughs>
아, 좀 동안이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듣-, 그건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절대 아니에요.
아,
이거는 지금 이제 뭐 머리색
아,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그 사임 나이대는 안 보여요. 예.
다 선배로 알아요.
아, 그래요? 오, 에이, 육십 대는 아니에요.
그래요. 아, 뭐 저 머리 연애
지도 마흔인데 이제 막 새치가 막 나요.
연애할 때 제가 딱 새치가 세 가닥이 앞머리에 세 가닥이 있었어요.
야, 야, 아우.
예. 야, 내 이거 새치 좀 뽑아주면 나랑 결혼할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싸대기 두 대 때렸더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말, 예.
아이고, 싸대기를 때렸어요? 어우. 그다음부터 말 잘 들어요?
연락이 끊겼죠. 잘 나가는 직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걸로 이 년 구속되면은, 음, 그러니까 차라리 돈으로 때우는 게 나은 거죠, 그거.
야. 그치, 그치. 막심한 손해죠. 예. 그치, 그치. 돈이나 또 벌면 되니까요.
예.
예.
육 개월 애먹었죠.
그, 그러겠, 그러겠네요. 아. 사장님 뭐 말씀드리니까 재밌다가 이렇게 다 와버렸네요.
아유, 예.
네, 뒤에서 짐 좀 조심히 꺼내보겠습니다.
네네네. 아유, 아유, 즐겁게 왔습니다.
아유, 제가 너무 즐거웠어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예.
거기 감사합니다. 말, 마음이라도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거 도너츠.
아이고, 야, 감사합니다, 고객님.
이거 맛있어요, 진짜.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이거 또 배고, 배고플 때 먹으면 아주 좋죠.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 고객님.
예, 하여튼 안전운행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요. 오우씨, 걸릴 뻔했어. 걸릴 뻔했어. 어우, 이거 깜짝 놀랐네요. 걸릴까봐 그냥. 아유, 계속 이렇게 하다가 이거 사투리 계속 쓰겠네요. 안 되겠네. 자, 지금 일단은 열 시 삼십팔 분이고요. 뭐 벌써 세 콜 탔네요. 어, 지금 뭐 한 시간 조금 넘었어요. 그래도 사투리를 내가 잘하나 보네. 하긴 이런 상상을 할 수가 없지. 어떤 이런 미친놈이 이런 짓을 해, 대리기사가. 자, 일단 저는 지금 여기 세류동, 세류동이고요. 오늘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정육했고요. 또 그냥 대리 타는 거 아니고 카카오, 오늘 카카오 점수 올리려고 지금 벌써 세 개 탔으니까 삼백 점이겠네요. 하고 그 다음에 충청도 사투리로 몰카 손님들한테 과연 어떤 반응일까. 또 마지막 손님은 어우 순간 또 움찔했습니다. 걸릴까봐. 아이고 놓쳤어 놓쳤어. 아유 아, 아까 원투 좀 괜찮은 거 있었는데 아 놓쳤어. 씨. 예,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인데요. 지금 인계동 새벽으로 가면 될까요? 아 예, 제가 십 분 안에 가고 혹시 전동 휠 좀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야, 또 콜 잡았고, 아 뭐 단가 나쁘지 않아요 이거. 예, 카카오만 타고 있고, 어 뭐 삥만 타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몇 콜째야? 다섯 개, 다섯 개째 타는 거니까 평균 만 오천 원 잡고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짧게 해서 뭐 십만 원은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다시 또 매탄동에서 광교 가는 콜 운행 끝나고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광교 혹시 맞으세요? 예.
네.
예. 요즘 영업이 좀 어때요?
요즘요? 요즘은 콜이 없어요. 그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기사들도 많아졌고요. 그 손님들이 술을 늦게까지 안 먹어요. 예전에는 한 시까지는 그래도 콜이 꽤 있었는데 요즘에는 막 열한 시만 넘어가면 아주 그냥 반장하겠어요.
충청도시요?
예, 조금 있습니다.
음, 예, 말투가 충청도예요.
하이,
어디요?
예산 쪽입니다. 예, 예, 예.
예산이요? 음, 예, 젊으신 양반이 또 어떻게 또, 뭐, 또, 그 사투리 쓰는 게 또 쉽지 않은데, 어휴, 쓰시는 게 또.
하이, 예, 저, 저도 좀
맞아요. 이런 젊은 분들은 그쪽에 고향에도 잘 안 쓰는.
그게 그쵸. 근데 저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게 좀 오히려 그게 더 부담스러워서.
음,
맞아요.
아, 그냥 쓰세요.
예. 아이.
그냥 쓰는 게 더 좋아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여기 말투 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쓰세요.
예.
그게 더, 어?
아, 예. 아, 여기다, 여기다 대도 될까요?
예, 여기 돼도 돼요. 열두 시 넘어서.
와. 사장님, 짐만 내리고 주차 마저 해드릴게요. 예, 제가 이게 못 꺼낼 것 같아가지고. 여기 키 있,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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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계단 있어요.
아, 예, 절로 나가면 될까요?
계단 올라가면.
아, 아, 계단, 계단은 제가 이것 때문에 이거 타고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 예. 아, 못 해먹겠네, 이거 진짜. 자, 자, 지금 제가 몇 콜 탔죠?
한 여섯 콜 탄 것 같아요. 여섯 콜 탔고 지금 열두 시 십 분이고 제가 한 아마 운행을 한 세 시간 정도 했을 거예요. 세 시간. 운행 세 시간 해서 지금 계산 제도 안 해봤고 여섯 개니까 한 만 오천 원씩 계산하면은 그래도 한 삼만 원씩은 번 것 같아요. 시간당 삼만 원? 나쁘지 않죠. 삥만 탔는데. 아, 공기 좋다. 집에 가다가 하나 더 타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바로 퇴근을 해도 되고. 오늘은 뭐 퇴근해도 되죠 뭐. 정육하고 아침부터. 아우, 너 어디야? 어, 머리 개떡 졌네. 자, 저는 지금 원천동, 제가 아까 출발을 원천동에서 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콜이 많아서 가운데 있는 동네라서 여기서 시작했고, 그래서 또 여기 이 동네 위주로 매탄동, 광교, 하동 삥을 오늘 한 여섯 개 탔네요. 대략 뭐 한 구만 원 정도 번 것 같아요. 한 세 시간 정도 일했고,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라 카카오 하나 더 타도 되는데, 아, 힘드네, 힘들어. 자, 오늘 뭐 충청도 사투리로 했는데 이유 뭐 이게 영상이 어떻게 나왔을래나 모르겠네요. 뭐 일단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 오늘도 잘 살아왔습니다. 차 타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자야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 영상, 즐거움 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자고! 가볼 거예요! 돌골로 가요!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